고양이 집사라면 반드시 봐야 할 김명철 수의사 땡땡땡. 고양이 전문 수의사가 땡땡땡만은 해줘야 한다고 했는데요. 여기서 잠깐 이십 년 집사가 추천하는 것까지 총 여섯 가지를 알아봅시다. 일. 사료와 물. 연령에 맞는 사료를 급여해주세요. 물그릇과 사료 그릇은 일 미터 이상 떨어뜨려주세요. 이. 다양한 수직 공간. 캣타워, 캣볼, 캣선반, 가구 높낮이 배치로 다양한 수직 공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삼. 화장실. 대체적으로 넓고 오픈된 화장실을 선호합니다. 사. 휴식처 및 숨을 수 있는 공간. 이동장으로 고양이 쉼터를 마련해 주시면 이사 및 병원 갈 때 용이합니다. 오. 스크래처. 고양이가 영역 표시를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육. 장난감. 사냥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요. 혹시 고양이 밥그릇이랑 물그릇 따로 두고 있어요? 같이 두면 밥 먹다가 사료가 물에 떨어져서 물이 금방 지저분해지거든요. 그러면 고양이가 물을 잘 안 마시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밥그릇이랑 물그릇은 벽에서 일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따로 두는 게 좋아요. 특히 여러 마리를 키운다면 식사 시간은 고양이들에게 꽤 민감한 순간이라서 마음이 불편하면 언제든 피할 수 있는 공간도 함께 마련해주면 좋답니다. 그리고 캣타워나 높은 공간을 잘 안 쓰는 경우도 있죠? 그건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일 수도 있어요. 시간을 주고 천천히 적응하게 해주세요. 올라가더라도 시야가 가려져 있거나 접근하기 불편한 곳이면 쓰기를 꺼릴 수 있으니까 창가나 사람이 잘 보이는 곳처럼 고양이가 안심할 수 있는 위치에 두는 게 좋아요. 화장실 위치도 은근히 중요한데요. 여러 마리가 함께 산다면 거실이나 방처럼 트여 있는 공간에 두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어떤 고양이가 화장실에 들어가려고 할 때 다른 고양이가 막거나 공격할 수 있거든요. 스트레스 없이 다녀오려면 동선이 잘 확보된 위치가 필수예요. 또 고양이가 쉴 수 있는 공간은 꼭 마련해주세요. 자주 머무는 자리를 잘 관찰했다가 그곳에 부드러운 담요나 쿠션을 놓아주면 정말 좋아해요. 자기만의 아늑한 공간은 고양이에게 큰 안정감을 주거든요. 스크래처 발톱 긁는 도구는 자는 자리 근처나 현관 근처처럼 자주 다니는 곳에 두면 잘 써요. 혹시 가구나 벽을 긁는다면 보호 필름을 붙이고 다양한 형태의 스크래처를 집 여러 군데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마지막으로 고양이에게 놀이는 곧 사냥이에요. 질리지 않게 여러 종류의 장난감으로 놀아주면 집안에서도 신나는 사냥 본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답니다. 오늘 알려드린 것 중에서 우리 집도 당장 해봐야겠다 싶은 건 어떤 부분이었나요? 꿀팁도 있다면 같이 공유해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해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반인세, 반려동물과 인간이 함께 살아가는 세상.